11월 2일 월요일 진리의 허리띠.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에베소서 6장 13에서 14절. 주어진 빛 가운데서 행하고 헤아려 알 수 있는 진리에 순종할 때 우리는 더 큰 빛을 얻습니다. 단순히 수백 년 전 선조들이 지녔던 빛만 답습하면서 핑계를 댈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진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매일 그 진리를 실천해야 합니다. 온 마음과 영혼이 진리에 물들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대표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자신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높은 데서 오는 능력을 받게 하십니다. 위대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기보다 선하고 온전한 사람이 되도록 애쓰면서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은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믿음과 용기로 일할 용감하고 충성스러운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진리가 마음속 깊이 뿌리내리지 않으면 여러분은 유혹의 시험을 견딜 수 없습니다. 가장 힘든 상황에서도 우리를 굳건히 지켜주는 유일한 힘은 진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도끼 눈을 뜨고 모순을 훑으면서 연약하고 불완전한 이들을 찾아내면 즉시 경멸을 퍼붓습니다. 젊은이들은 목표를 높이 잡아야 합니다. 겸손히 기도하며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도움을 구하고 사람들에게 가마를 끼쳐서 최후의 결산과 보상이 주어지는 날을 부끄럼 없이 맞이해야 합니다. 사업과 신앙생활의 각 분야에서 그리스도 원칙을 드높이며 모본을 보인 사람은 말할 수 없는 유익을 얻을 것입니다. 승리자가 되어 하나님의 낙원에 들어갈 것이기 때문입니다.